1 사이에서 확률 밀도함수가 될 수 있는 것, 확률 밀도함수, 즉 다시 말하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 값이 2를 만족하고 누구를 만족하는 거, fx 값이 0보다 큰 것을 만족하는 것은 확률 밀도함수가 이거하고 이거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. 그럼 얘는 니은번은 얘 음의 값을 갖죠. 그쵸? 니은은 보자마자 탈락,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요 조건 때문에. 자, 탈락이고요. 자, 그럼 넓이가 1이 돼야 돼. 자, 그러면 이 값이 의미하는 바가 뭐야? 그 넓이가 1이야. 그럼 여기 넓이는 얼마예요? 2분의 1이죠. 그쵸? 여기도 2분의 1이죠. 두 개의 넓이 합은 1이 되니까 기역은 가능합니다. 그쵸? 자, 얘는 얼마냐면 요거는 만족해. 어떤 거? 요거는 만족해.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을 만족하는데 여기 넓이는 얼마야? 넓이가 2라고. 그쵸? 얘는 만족하지 않죠. 어떤 조건을? 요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요. 그래서 리을은 될 수가 없습니다. 니은은 예전에 탈락시켰고요. 자, 얘는 반원의 넓이야. 반원의 넓이. 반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입니다. 반지름이 1이니까. 그래서 파이입니다. 그래서 2분의 파이야. 얘가 1입니까? 아니라고요. 그쵸? 1이 되지 않아서 얘는 만족하지 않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디귿번 보시면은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넓이. 요거의 넓이는 이만큼의 길이가 2, 이만큼의 길이 1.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1. 약분하면 1. 그래서 넓이가 1이 되는 거 맞죠? 그쵸? 그래서 확률 밀도 함수가 되는 거죠. 기역하고 디귿이요.